자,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 성읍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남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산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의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아멘. 1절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바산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비옥한 목축에 적합한 땅으로 지칭되어집니다.
지금 현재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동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요단강을 건너가면 동쪽이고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으면 서쪽이죠. 이 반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아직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이 바산은 굉장히 비옥한, 그래서 이곳에서 많은 목축이 일어나죠. 그리고 그 많은 풀들이 있기 때문에 목축하는 그 소들이 살이 많이 찌는, 그래서 이 아모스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이 바산에 있는 이 암소들을 비유해서 그때 당시에 부유한 이 사회의 상층부에 있는 그 사람들의 사치에 대해서 이렇게 비난하게 되는데, 그만큼 이곳이 어떤 중요한 비옥한 그러한 지역이었죠. 그 적들도 이곳에서 그들의 터전을 삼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만큼 살만한 땅이고, 그리고 이 바산 지역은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또 이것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여기에 정착하게 됩니다. 요단강은 아직 건너지도 않았지만 이스라엘의 지파 중에 두 지파와 또 한 지파가 절반 정도가 이 지역 동쪽 지역에 머물게 됩니다. 그들이 이제 대적하고 나와서 싸웠다. 우리 저번 시간에 시온 왕, 시온을, 헤스본 왕 시혼을 쳐서 멸망시켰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바로 옆에 있는 땅인데 이 소식을 분명히 알았을 텐데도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적해서 이기기 위해서 나왔다. 이거는 아마 그 전에 있던 땅보다 훨씬 전쟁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겠죠. 적의 입장에서. 그래서 그들이 적극적으로 전쟁에 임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이 모든 것이 가만히 멈춰 있지 않죠. 적극적으로 우리가 주의 길을 갈 수 없도록 역풍으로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2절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전쟁하지 말라고 한 모압, 그리고 암몬, 그리고 에돔, 여기는 경계선조차 넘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돈을 주고 사서 먹을지언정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경계선을 침범해 넘어가지 못하도록 말씀하시면서도 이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로 작정한 이 바산 지역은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갖지 말고 정복하도록 요청하고 계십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가장 큰 방해거리죠. 사단이 우리에게 넣는 가장 큰 무기이기도 합니다. 사단은 항상 거짓말이 그의 주무기가 되거든요. 하나님은 진리이시죠. 사단은 거짓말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사단이 주는 말을 우리의 정보 속에 넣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는 그 정보를 우리 속에 넣을 수도 있죠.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반응은 달라지겠죠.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를 오늘을 보는 것 같이 명확하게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단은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 인간처럼 지적 추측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처럼 무소부재하지도 않고 전지전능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두려움들은 우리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금방 오기도 하죠. 우리보다 뛰어날지 모르지만 다 피조 세계에서 그냥 추측할 수 있는 그게 그거죠. 사단의 지각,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성이 있는 지각, 이 테두리 안에서 다 피조 세계의 한계 속에 묶여있는 그런 존재들이죠. 사단이나 우리나. 그러나 하나님은 차원이 다른 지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정보를 기반으로 우리에게 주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 눈이 하나님의 것을 보고 있지 못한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있지 못한 것이고, 그래서 항상 이 실제적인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의 내면에서 전쟁은 벌어집니다. 두려워하기도 하고 담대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에게 공포감이 몰려온다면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사단으로부터 왔는지 우리 자신이 스스로 결정한 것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야 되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해서 심판하셨기 때문에 거저 먹는 것처럼 손에 이 모든 것들이 떨어졌던 것입니다. 그들이 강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의 운명은 결정돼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범죄한 존재들이었죠. 그래서 예외 없이 단 한 사람도 남김없이 그들의 멸망이 됩니다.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니라. 그들과 그들을 따르는 모든 성읍들을 다 탈취하게 됩니다. 도둑질한 게 아니라 원래 주인이 거기에 거주하고 있던 자들을 몰아내고 다른 자에게 이 땅을 준 거죠. 땅의 주인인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결정하실 수 있는 권력자이십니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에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그들이 약해서 전쟁에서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정에 달려 있었던 거죠. 우리는 될 만한 일인가 아닌가를 이렇게 타진하기 쉽거든요. 우리의 자원과 비교해서 이게 될 만한 일인가, 쉬운 일인가 어려운 일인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인가. 그래서 그 환경의 크기를 이렇게 가늠합니다. 근데 5절을 보면 일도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니었다. 그런 것들을 측정해 볼 수 있죠. 하나님 앞에서 환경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죠. 강함과 무한정의 권능, 이런 비교죠. 항상. 이 수렴이라는 그 수학 개념도 있죠. 수렴. 무한히 큰 것, 그리고 한이 없는 것. 그렇지만 그 유한을 아무리 크게 해도 이 무한은 그것을 덮어버리죠.
무한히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은 그 앞에 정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없습니다. 그래서 습성이 지금 현재의 환경을 자세히 쳐다보고 이게 얼마나 될 만한 일인가 살펴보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는 순간에 우리는 믿음을 상실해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거기는 성벽이 높았어. 이 성벽이 한 10m 됐다고 하거든요. 이 성벽 두께는 한 45cm씩 이렇게 됐다고 하고 그들의 생명을 걸어놓고 있었죠. 이 사람들이 자기 생명을 걸어놓고 있는데 부실하게 만들진 않겠죠. 이게 뭐 자연스러운 일이죠. 어떻게 그렇게 튼튼하게 성벽을 만들 수 있었을까? 아마 우리라도 우리의 목숨을 여기다 걸어놓고 있다면 최대한 강하게, 최대한 높게 적들이 와서 침범에 들어와도 견고하게 자기의 목숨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었겠죠. 그래서 이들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면 하나님의 저주는 그런 성벽으로 막을 수 없다. 우리는 우리의 자구책을 최대한 쌓아서 우리의 미래에 있는 재앙을 피하고자 하는 그런 습성들이 있잖아요. 다 부질없는 짓이고 쓸모없는 짓이고 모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의 출처는 하나님이시다. 축복도 저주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이 주변과 일치되어서 똘똘 뭉쳐봤자 하나님께서 핀셋으로 골라내는 것처럼 어제 나눈 것처럼 지금 이 나라는 다른 주변 국가들 그 한 중간쯤에 이렇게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거든요. 국경선은 맞대고 있지만 그래서 차례차례 붕괴돼서 넘어지는 그런 안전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런 오산이었죠. 하나님은 그 결정하신 대로 남겨둘 나라와 그리고 멸망시킬 나라를 분명히 선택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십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입장을 바꿔보자면 포도나무 교회라고 하는 이런 안전한 울타리, 이 울타리가 나의 운명을 궁극적으로 결정할 수 없다. 나에게 오는 그 축복이 공동체에게 큰 영향을 받기는 하겠죠. 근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따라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결정에 의해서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그런 결정을 해야 되죠. 주변하고 비슷하게 가는 것, 그런 결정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상대방이 간다면 같이 협력해서 같이 주의 길을 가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없다면 나 하나라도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 그래서 하나님은 일괄 처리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주변과 일괄 처리되지 않는다. 축복도 저주도 굉장히 정확한 정확도를 가지고 우리를 대면하여 오게 된다. 그래서 이 바산 왕 옥의 운명도 하나님께서 핀셋을 가지고 딱 이렇게 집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이 저주를 행하십니다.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 성읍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단지 모든 가축과 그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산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어제 살펴본 시혼과 오늘 보고 있는 옥, 이 두 왕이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이 결정되고 멸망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행하게 됩니다.
주님이 뜻하신 대로 되었다. 말씀대로 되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헤르몬산을 시돈 사람은 시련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으니 고고학적인 검증이죠. 이런 것들이 주변의 정보들을 잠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산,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도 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철침상을 썼다. 그들이 철을 잘 다루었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을 다루지 못했거든요. 그들이 나왔던 이집트도 철을 잘 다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까지 이집트는 철이 없는 문명입니다. 청동을 썼죠. 이 사람들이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철기 문명, 이 이집트에서는 왕의 무덤에서 이 철검이 나왔다고 하거든요. 왕의 무덤에서 철로 된 검 하나가 나왔다는 것은 왕만이 소유할 수 있는 어떤 소중한 물건 같은 이런 것이었죠. 일반인들은 구경하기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철은 생소한 것이었고, 사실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 그리고 이 전쟁을 벌였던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무기가 이 철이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철을 가지고 침상, 침대를 만들었던 것이 이 2m, 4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신체가 그만큼 컸던 거죠. 이 침상이 4m면 그에 걸맞게 덩치가 컸겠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그들을 보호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동쪽 지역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모든 심판은 다 마무리가 됩니다. 동쪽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동쪽에서의 일의 가장 큰 다른 점은 모세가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모세는 여기까지 그들의 전쟁을 지켜보고 있죠. 그들의 믿음이 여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보호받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고 나면 모세는 이제 거기에 없죠.
지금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를 돌봐줄 수 있는 영적인 지도자, 그리고 뭔가 이렇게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점을 지나고 나면 우리가 최종 결정권자가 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가야 되는 중대한 이 갈등을 스스로 극복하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옵니다. 그때까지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전초전 같은 것입니다. 본격적인 전쟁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 이건 이 동쪽에서의 전쟁인데 동쪽으로 넘어가고 나면 거기에는 더욱 강한 적들이 크게 포진되어 있죠. 여기서는 어떤 믿음의 어떤 첫발 같은 그런 개념의 전쟁입니다. 이 두 전쟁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히 이루신다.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저항도 만만하지는 않았지만 그것들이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환경이 아니라 주님이다. 오늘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행하고 있는 측정, 우리 환경에 대한 측정이 우리의 오랜 관습입니다. 될 만한 일과 할 수 없는 일, 우리의 기준에 맞춰서 그 모든 것들은 결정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런 모든 습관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환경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는 우호적인지 적대적인지 지금 우리의 승리를 거기에 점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의 모든 믿음을 환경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믿음 주십시오. 주님, 우리에게 큰 믿음 주옵소서.
오늘의 승리가 내일을 또 걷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전쟁이 승리로 끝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